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지금 이 친구한테.
네.
너는 지금 행정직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추천할 생각이 있냐라고 했더니 자기는 적극 추천한답니다.
네. 아, 적극
추천, 적극
네.
추천한다?
추천.
오.
앞으로 지금
구독, 좋아요. 어, 우리 배웠어.
아, 이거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네.
네.
여기 일반직 준비하시는 친구들이 많아서 이번에 되게 이렇게 신선했던 게 경찰 행정직이라는 채용이
네. 네.
경찰행정 좀 띄워주세요.
만들어졌어요.
네.
좀 올려주시겠어요, 질문?
맞아요.
그래서 어, 친구들이 많이 질문했던 게 경찰 행정직은 도대체 무슨 업무를 하냐.
음, 음.
이게 뭐 잠깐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 근데 사실 저희가 경찰 근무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속 시원하게 답변을 못 드렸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최근에 입직한 친구들이 있어야 뭐 전화를 연결해서 뭐 물어볼 텐데 이게 뭐 한동안 없어졌던 이런 채용 직렬이라고
니들 뭐하니? 음, 음.
그렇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 경찰 근무를 또 십칠 년이나 하셨으니까
네.
예.
속 시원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이게 일반직
어,
같아요. 음.
구급에서는 핫 이슈였습니다, 올해.
음.
예, 저도 그렇게
네, 네,
네.
들었습니다.
네.
근데 이 경찰청 행정직이 제가 경찰청에 근무할 때, 어, 제가 이제 폭력계에 있었는데 전국, 예,
음. 폭력계.
폭력계.
<laughs> 전국에 있는 조직폭력이나 학교폭력 같은 걸 제가 통계를 받아가지고 청장님한테 보고 드리는 업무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지방청에서 들어오는 통계를 이렇게 계산해주고 이렇게 도와주는 여직원이 있었어요.
아, 네네. 네. 아, 네. 네.
근데 그
네, 네.
아.
여직원이 지금으로 하면 이제 경찰청 행정직인데 주로 하는 일이 보조 업무를 좀 많이 해줬습니다.
음.
근데 그때 저랑 같이 있던 직원이 지금 어, 십 한 몇 년 됐으니까 지금 제가 그렇지 않아도 올 때 전화를 한번 해봤더니 지금 치-,
음. 네. 아, 그 경찰 행정지에 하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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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분한테요?
예.
어.
음.
지금 칠 급 승진해서 지금 칠 급이라고
네.
칠 급?
하더라고요. 어,
어.
음.
과거에 됐던 친구인데 그동안 한동안에 안 뽑았어요, 경찰청에서.
음, 음.
지금 하는 일이 좀 어떠냐 그랬더니 전에보다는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졌답니다. 그래서 제가, 네,
음, 역할 자체가.
음.
네, 네.
역할이 제가 했을 때는 단순하게 이제 사무 보조였는데 지금은 역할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음.
경찰관들이 하는 일이 지금 경찰청 행정직으로 많이 넘어가는 일이 많고요.
음.
지금 앞으로도 방향성도 그쪽으로 많이 돼 있답니다. 이건 아마 이제 밖에서는 잘 모르실 텐데, 이건 아마 이제 밖에서는 잘 모르실 텐데 지금 현재 일부 경찰서 같은 경우에도 경무과라고 있거든요. 이 경무과가 이제 여러분 아신다면 서무를 보거나 총무 쪽 담당하시는 분들이고 예산을 담당하시는 분들인데 이건 아무래도 경찰관들보다는 일반 계신 분들이 좀 더 잘하시잖아요.
음. 어, 행정적인 지원 업무니까.
그래서 그렇죠.
예, 예.
어, 음.
그래서 지금 경찰서도 몇 군데에서는 이 경무과 쪽은 음. 일반직 직원들을 경찰관들 대신 이분, 이분들이 하는데 시범 실시하는 데가 지금 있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왜 이걸 시범 실시하냐면 앞으로 경찰 업무 중에서 음.
음.
이렇게 행정직이 오히려 더 또 뭐라고, 뭐라고 할까?
음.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는 경찰들이 이제 현장에 뛰어다니고 이런 거 말고 뭐 계산하고 뭐
음. 네.
예, 예,
네, 네.
컴퓨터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이런 업무는 행정 쪽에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지금 업무를 돌리려고 그걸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행정직도 이번에 지금 많이 뽑는 거고요.
네. 어.
음.
앞으로도 그래서 아마 행정직은 계속 많이 뽑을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오, 어.
음.
지금은 경무과 쪽을 지금 생각하고 있고 경무과 쪽이 이제 전 이렇게 옮겨지게 되면 아마 경찰청의 과장 한 명 정도는 일반 행정직이 과장을 맡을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지금 현재 지금 계획은 그렇다고 합니다.
음, 음.
근데 아마 경무과 쪽이 다 되면 뭐 공보나 이런 쪽, 특히
어,
공보.
예,
음.
어, 어, 어.
예산 이런 쪽은 거의 행정직 쪽에서 맡을 가능성이 많다고.
그럼 일선기관으로는 잘 안 가겠네요. 이런 경찰 행정, 어, 어, 음, 음, 네.
아무래도 이런 업무죠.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이제 뛰는 것은 진짜 현직 경찰관들이 하고 그 경찰서 안이나 청단위에서 이렇게 예산이나 서무나 이런 직은 행정직이 하고.
어, 음, 청 단위로 다- 당분간은 가겠네요. 청 단위로.
네,
지방청
어, 예, 예.
그렇죠.
단위, 예, 예.
그래서 지금 검찰직에 가보면 검찰 수사관 있고 검찰 사무직도 직원들이 따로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예.
검사가 있고 사무직 따로 있듯이 경찰청에도 아마 현직 경찰이 있고 경찰이 아닌 행정직이 지금보다 훨씬 많아질 것 같은
음, 음, 음,
음, 음, 약간 이원 조직처럼 가겠다.
분위기랍니다. 그래서 네, 아무래도 경찰 업무 중에서 그런 부분은 상당 부분
이게. 음,
음,
행정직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지금 이 친구한테.
음, 음.
예,
너는 지금 행정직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추천할 생각이 있냐라고 했더니 자기는 적극 추천한답니다.
예. 아, 적극
추천, 적극
네.
추천한다?
추천.
오.
앞으로 지금, 지금보다 훨씬 좋아질 것 같다고 얘기를 하네요.
어,
음,
음.
경찰도 이제 검찰처럼 이원 조직처럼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분들의 역할이 커질 거고 계속 이제 늘려나가겠죠, 인원들을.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총무라든가 예산이라든가 컴퓨터라든가 이런 쪽에 그런 서무 쪽은 행정직 쪽으로 많이 갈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음, 예, 예.
네.
음,
사실 그 국방부에 봐도 군인들이 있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행정 업무를 지원하는 일반 행정 직원들이 있고 검찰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예. 예.
검사 조직이 있고 일반적인 행정 지원 업무가 있고 경찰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진짜.
지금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 행정직이 과거에 많이 뽑았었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분들이 지금 경찰 내부에서 그런 일을 많이 하고 계세요.
음,
음,
그리고 지금도 뭐 시설 담당이라든지 예산이라든지 이런 파트는 지금도 일반직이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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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걸 이제 아마 거의 제도화 시키려고
음,
음.
아마 경찰청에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런 질문이 있어요. 그 제복 입고 근무하나요? <laughs> 경찰 행정이, 예, 경찰
경찰 행정직? 경찰 행정직?
아, 아니, 아닙니다.
행정이 제,
어,
그냥 일반 저 일반 사무위원처럼 똑같이 옷을 입고요.
네. 음,
밖에서 보면 경찰인지 아닌지 몰라요.
음, 어, 음,
네.
음,
경찰관도 청에서는 또 제복을 안 입어요, 잘.
어,
그래서
아,
경찰청 근무할 때는,
네.
어, 경찰청 근무할 때,
아,
그러니까 이제 제복을 금 입으신 분도 있고 안 입으신 분도 있거든요.
어, 음, 음,
네, 네.
그래서 제복을 안 입는 그 부서를 가면 누가 행정직이고 누가 경찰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음,
사실 같이
오, 음.
음.
똑같이 입고 있기 때문에.